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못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본 서신서는 모든 초대교회의 모교회이자 중심이었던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서 야고보의 형제 유다가 기록한 서신입니다. 이러한 본 서신은 초대교회 당시 교회 전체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켰던 대표적인 이단인 영지주의 이단을, 이단의 그 실상을 알리고 이를 경계하도록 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한편 유다서는 베드로후서의 내용과 상당 부분 중복되는 특징을 가집니다. 총 스물다섯 구절 중에 열아홉 구절이 베드로후서의 내용과 중복됩니다. 베드로후서와 유다서는 그 내용이 유사하기는 하지만 중복되지만 두 서신들에서 사용되는 어휘가 똑같이 중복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각각의 서신서는 저자의 자신에 맞추어서 목적에 맞추어서 변경하여 사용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서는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도입부와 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본론부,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종결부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공생애 당시 예수님에 대한 유다의 태도는 어떠했을까요? 요한복음 칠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한 가정에서 자라난 유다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았, 않았던 것입니다. 곧 그에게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가 아니라 자신의 형일 뿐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안목과 인간적인 혈연관계에서 예수님을 신적 권위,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무시하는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누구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유다의 시각이 완전히 바뀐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세상적인 안목과 혈연관계나 이해관계의 시각을 버리게 된 것입니다. 곧 생명까지도 포함한 자신의 모든 소유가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세상적 시각을 버려야 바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생각, 내 시선을 버리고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시각을 버려야 바른 믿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 세상을, 세상에 물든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그 믿음을 통해서 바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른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에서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해 힘써 싸워 나가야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근거이며 죄인된 우리가 새 피조물을, 새 피조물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과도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공중권세 잡은 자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믿음을 쓰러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는 바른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 마치 영적 전쟁을 싸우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두에서 이야기했듯이 이 유다서가 지어진 그 목적이 이단의 그 영지주의 이단을 말, 전하기 위한, 확실히 알기 위한, 알리기 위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과 같이 이 세상의 것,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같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에 넘어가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 생명과도 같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을 영적 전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영적 전쟁에 임하는 우리가 숙지해야 할 그 기본 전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먼저 힘써 싸워야 합니다. 일단 병사가 전쟁에 나가, 나가서 싸움을 하면요, 죽을 힘을 다해 싸워야 합니다. 무섭다고 피하면 적의 손에 죽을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잠시라도 나태하거나 안일하게 싸움에 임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권투 선수가 아무리 초반전에 잘 싸웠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라운드가 끝나기 전에 글러브를 벗어버린다면 그 선수는 패하게 됩니다. 우리도 주님 나라에 이르는 그날까지 사단과 더불어 끝까지 싸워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법대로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경기라는 운동선수가 규칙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퇴장당하고 마는 것처럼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말씀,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라는 이 말씀과 같이 믿음의 싸움 또한 하나님의 법대로 싸우지 않으면 믿음을 지키는 일에 실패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을 받지 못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힘써 끝까지 법대로 싸워 나아가는 그러한 이 세상의 많은 거짓과 거짓이, 거짓을 진실로 만들려는 그러한 세력들 가운데, 그러한 일들 가운데 우리는 힘써 끝까지 법대로 싸우며 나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요, 확신 있는 믿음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사 절과 같이 본 서신서를 마무리하는 유다의 마지막 말 중에 일부분입니다. 유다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강한 신뢰와 확신을 고백하며 본 서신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서두에서 이야기했던 것 같이 유다의 믿음 상태를 잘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았으며 혈연관계로 인해 진리를 밝히 볼 수 없었던 자였습니다. 그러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오순절 사건을 경험하면서 그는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그 결과 그의 인생은 모든 문제, 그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려있다라는 그런 사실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혹시 고민으로 시작해서 고민으로 끝나지 않으시나요? 아니면 문제에 부딪히면 그 문제가 풀릴 때까지 그 문제를 바라보며 한숨만 내쉬지는 않으십니까? 아니요, 더욱 답답하게도 문제를 하나님께서 말끔히 해결해 주, 해결해 주시고 정리해 주셔도 감사와 찬송은커녕 또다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새로운 고민에 빠지시는, 빠지지는 않으신가요? 강한 믿음을 소유하시길 소망합니다. 유다의 믿음과 같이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확신의 찬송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세상의 시선을 버리고 온전한, 온전하고 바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법대로 싸우며 힘써 싸우는, 또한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즘 시대는요, 거짓이 진실이 되며 진실이 거짓이 되는, 그것에 미혹하기 위해 넘, 우리를 미혹하기 위해 호시탐탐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그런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붙잡고 옆으로 치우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말씀 믿고 의지함 가운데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신뢰함 가운데 힘써 끝까지 법대로 싸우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우리의 신앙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거짓이 진실이 되며 진실이 거짓이 되는 이 시대 가운데 온전히 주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말씀으로 의지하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진리의 말씀을 소화하기 위해 힘써 끝까지 법대로 싸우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붙잡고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살아갈 줄 믿사옵고 바라오며 삶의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